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순천리빙TV 율성소 조정서입니다. 아, 오늘은 구월 팔일인데요. 구월은 복숭아나무 유목은 물론 성목의 경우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나무가 이렇게 많이 성장해서 줄기가 굳어져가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 주지의 기울기를 잡아줘야 하고요. 또 전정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장작물이 축적되고 있는 시기인데요. 광합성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도록 감사비료를 주는 게 좋겠고요. 또 물도 충분히 공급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물론 병충해 방지 활동도 꾸준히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내용을 위주로 해서 복숭아나무 일 년생, 이 년생 성목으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나무는 금년봄에 심은 신비복숭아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일 년차가 된 나무가 되겠죠. 제일 처음에 생각할 문제는 이 주지의 각도를 잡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주지가 직립되어 있으면 빨리 큽니다. 그래서 굳이 일찍 서둘 필요는 없겠고요. 이렇게 주지를 만져봤을 때 낭창낭창 하면은 아직 시기가 되지 않은 겁니다. 이 가지를 한번 옆으로 뉘어보면은 이게 잘 넘어가죠. 이렇게 잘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더 기다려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직립되어 있으면 나무가 더 빨리 큽니다. 하지만 뒤에 있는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쪽에 있는 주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주지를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눕혀보면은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시기가 지나가면은 이 주지 이 각도 잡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지금쯤이면은 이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옆으로 눕혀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약 한 오십 도에서 육십 도 각도로 눕혀졌을 때 여기에서 과일이 많이 맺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가지는 줄로 묶어 줄 거고요. 또 뒤에 있는 가지 한번 보면은 뒤에 있는 가지도 보면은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이 시기를 지나면은 이렇게 옆으로 오십 도나 육십 도 정도 기울기로 눕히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도면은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주는 게 좋겠습니다. 줄을 이용해서 주지 세 개 중에 두 개 주지를 줄로 이렇게 유인을 해줬습니다. 일단 이렇게 철봉을 박았고요. 어, 철봉에다가 줄을 묶어서 이렇게 주지의 상단 부분을 이렇게 줄로 결속을 해서 오십 도 내지는 육십 도 각도가 나오도록 해줬습니다. 그리고 저쪽으로 돌아가 보시면은 저쪽까지도 아주 긁어서 이렇게 주지로 묶어줬는데요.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주지의 상단 부분을 줄로 묶어서 옆으로 유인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줄로 묶을 때는 그냥 한 번에 꽉 묶어버리면 안 되고요. 매듭을 만들어서 이렇게 다음에 다시 풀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느 정도 주지의 각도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전정에 관한 사항인데요. 이 나무는 지금 주지를 세 개로 뽑아 올린 삼 번 주지로 키우고 있는데요. 이 주지 끝 위에 있는 주지 끝 부분만 제외하고 나머지 옆에 있는 가지, 그리고 이 중앙에 있는 가지, 이런 장가지들은 적당한 위치에서 다 적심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옆에 보시면 가지들이 있는데요. 이 장가지들을 적당한 위치에서 적당한 위치에서 이렇게 적심을 다 해줍니다. 이렇게 적심을 다 해주면은 이렇게 적심한 부분은 정체 상태에 빠지고, 적심하지 않는 이 주지 끝은 엄청 빠른 속도로 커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주지가 굵고 빨리 이렇게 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작업이 필요하게 됩니다. 저기 앞에 있는 주지 끝 선단부에 있는 가지들만 제외하고 나머지 옆에 있는 가지나 이렇게 중앙에 있는 장가지들의 이 끝을 다 제가 적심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적심할 때 이 가지들을 다 드러내지 않고 어, 밑에 부분 상당 부분을 남겨둔 이유는 이렇게 가지에 잎이 있어야지만이, 잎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만이 여기에서 광합성을 해서 영양분을 만들어내서 나무가 크겠죠. 그러니까 적당한 위치에서 적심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병충해 방제 부분이 되겠는데요. 앞에 있는 주지 끝은 괜찮은데 이 옆에 있는 주지 끝을 보면 하나같이 이렇게 순나방들이 가해했습니다. 다 이렇게 꺾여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성장이 지체가 되겠습니다. 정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나방 방제는 꼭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순나방 방제할 때는 알타코아나 애니충이 효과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약제를 이용해서 이런 경우 꼭 방제를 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 년차 복숭아나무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나무는 작년에 심어서 금년으로 이 년차를 맞이하는 복숭아나무가 되겠는데요. 이 나무는 지금 주지를 두 개로 뽑아 올린 이 번 주지 복숭아나무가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할 일은 일 년차 복숭아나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당한 기울기로 각도를 잡아주는 겁니다. 오십 도 내지 육십 도 기울기가 되도록 이렇게 각도를 잡아주는 겁니다. 이것도 지금 각도가 어느 정도 잡혀 있죠. 그리고 이 나무도 이렇게 각도를 잡아줬습니다. 일단 작년에 이렇게 각도를 잡아줬는데요. 일 차로 각도를 잡아줬는데 나무가 커 올라가면서 다시 너무 위로 솟았습니다. 그래서 금년에 다시 이렇게 이 차로 이렇게 기울기를 잡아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당한 기울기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줄을 이용해서 이 년차에도 기울기를 잡아줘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년차 복숭아나무의 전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주지의 등 위에 있는 가지들은 대부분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배 밑에 있는, 배 밑에 있는 가지들은 제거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등 따고 배 따고, 등 따고 배 따고, 등 따고 배 따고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이런 가지들만 이렇게 유지시켜 나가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생선 뼈대 같겠죠. 등뼈가 이렇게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잔뼈가 나와 있는 형식으로 이렇게 유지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이 번 주지라 양 주지 옆에 빈 공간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는데요. 이런 경우 옆에 있는 가지를 유인을 해서 부주지로 키우면 이런 빈 공간을 많이 채워갈 수 있습니다. 이 나무도 보면은 이렇게 약간 도장성으로 올라온 가지가 이렇게 있었는데요. 이 가지를 줄로 이렇게 옆으로 유인을 해서 이 공간을 채워갔습니다. 여기도 이제 부주지 역할을 해서 훌륭히 이 공간을 채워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다 큰 복숭아나무, 그러니까 성목 복숭아나무의 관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정과 감사비료 시비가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 두 가지 사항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전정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가을 전정을 하기 딱 좋은 시기가 되겠는데요. 가을 전정을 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시기는 팔월 말부터 구월 중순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늦어도 구월 말까지는 마무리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가을 전정을 할 때 주된 제거 대상 가지는 하늘로 쭉 솟아있는 도장지가 되겠는데요. 저는 그런 도장지들을 대부분 제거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도장지를 제거해 놓으니까 이렇게 밑에 있는 꽃눈들의 햇빛이 잘 들어와서 꽃눈 충실도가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이 나무는 전정을 하기 전 복숭아나무 모습인데요. 엄청 우거져 있죠. 보기만 해도 갑갑한데요. 이렇게 가지들이 우거져 있으면은 밑에 있는 꽃눈들의 햇빛이 들어가지 않아서 꽃눈들이 부실하게 되겠고요. 또 심한 경우 꽃눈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늘을 드리우는 이런 도장성 가지 위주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보시면 여기에도 지금 도장성 가지가 있죠. 이런 도장성 가지는 뒤에 있는 이런 가지들의 햇빛을 들이우기 때문에 이런 가지들은 적당한 위치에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되겠고요. 어, 이거 하나만 제거를 해도 좀 훤한 느낌이죠. 앞에 있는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 있는 가지도 필요 없는 부분, 밑에 있는 이런 결과지가 있는 부분은 놔두고요. 그 위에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지도 밑에 잎 두세 개 정도 놔두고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이쪽도 옆에 결과지가 있으니까 바짝 붙여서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쪽 위에도 안쪽으로 지금 뻗어 올라온 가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안쪽으로 뻗어 올라온 가지도 제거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가을 전정을 할 때는 이렇게 주지 선단부는 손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주지 선단부를 많이 잘라내 버리면은 수세가 너무 죽기 때문에 가급적 유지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경우를 보면은 지금 안쪽으로 자라난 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안쪽으로 뻗은 가지가 앞에 하나 있는데요. 어, 이런 가지는 제거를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하늘로 솟아있는 도장지하고 나무 안쪽에 있는, 그러니까 수관 내부에 있는 도장지 몇 개만 제거했는데도 아주 시원해 보입니다. 아, 이렇게 가을 전정은 간단히 해줘도 그 효과가 상당히 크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복숭아나무 감사비료 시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비료를 주는 가장 적절한 시기는 팔월 하순부터 구월 상순이 되겠는데요. 지금이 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숭아나무가 많은 과일을 달고 키우는 과정에서 체내에 있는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지치게 될 건데요. 체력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런 감사비료를 주게 됩니다. 이렇게 추가적인 시비를 해줌으로써 활발한 광합성작용을 통해서 저장작물을 축적해서 겨울철에 동해를 입지 않고 강추위를 극복할 수 있게 되고요. 또 내년에 충실한 꽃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감사비료로 주는 비료의 종류는 엔케이비료가 되겠는데요. 칼슘과 마그네슘, 망간 등 미량요소를 함유한 과수용 엔케이비료를 시비해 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럼 이걸로써 오늘 프로그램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늘 저희 순천리빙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